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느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머무는 공간이 안정된 곳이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 안정된 공간을 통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돈이든 뭐든 좋은 것들이 다 시작되는 것을 늦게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뼈아픈 경험 혹은 시행착오를 겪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좋은 공간을 찾을 수 있도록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잘 기억하셔서 항상 평안한 공간에 머무시길 기원합니다. 네, 멋지동입니다. 풍수의 옛 경전을 보게 되면은 점산지법 이세위단이라고 하였습니다. 좋은 자리, 산을 보는 것에 있어서 이 새를 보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는 구절인데요. 그만큼 땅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너무나도 전문적인 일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쉽게 듣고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요. 다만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는 것은 제가 지금도 계속해서 실제로 풍수 컨설팅을 하고 있고 수많은 곳들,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최소한 상식적인 차원에서는 알아두시면 좋을 부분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부분만 잘 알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약 나쁜 곳으로 가게 될 확률이 100%라고 한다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기억하게 되면은 그 나빠질 수 있는 불행해질 확률이 100%에서 최소한 80% 혹은 그 밑으로 줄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영상의 가치는 정말로 소중한 거겠죠. 그러니 잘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이 불행해질 수 있는 선택의 확률을 줄여나가시고요. 그리고 진정으로 좋은 공간을 찾고자 한다면은 제대로 된 컨설팅을 받는 것이 맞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강의 모음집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만약 여러분들이 사는 공간을 너무너무 자주 수리를 하게 되면은 어떤 화를 입을 확률, 재물운이 빠져나갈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하자가 있고 또 집이 오래되다 보면은 수리를 해야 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조금 남들보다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집 자체를 손을 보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문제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한 집에서 오래 머물기보다는 아파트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또 떠나고 또 새로운 아파트에서 머물렀다가 떠나는 시기다 보니 예전에 주택에 살았던 때처럼 많이 손을 대는 일들이 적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시시때때로 리모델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은 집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의 몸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풍수의 가장 근본된 원리는 집과 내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집이 나의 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 우리가 수시로 몸을 뭔가 인위적으로 고친다라든지 바꾼다라든지 어떤 변화를 주게 됐을 때 아프거나 큰 병을 앓을 수 있는 것처럼 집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 때에 맞추어서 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고쳐야 될 때가 아닌 때 혹은 고쳐서는 안 될 방향들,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는데 이걸 우리가 다 알고 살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수리하고자 할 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잘 고민을 해보시고 꼭 해야 된다라면은 좋은 날 또 집안의 방향을 잘 살펴가지고 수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물이 지나친 집은 또한 풍수적으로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보통 우리가 배산임수다라고 해서 앞에 물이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풍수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얼마 전에 풍수 컨설팅을 다녀왔던 화성에 있는 한 아파트였는데요. 의뢰인분께서는 60대 부부이셨고 두 분이 노년에 살면 좋을 것 같아서 현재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는 집에서 노년을 준비해도 될지 안 될지를 여쭤보셨고 거기에 직접 가서 감정을 해드리고 왔는데, 그 집 같은 경우에 전형적으로 물이 지나치게 가까이 있었고 또 물이 지나치게 많고 또한 물이 그 집으로 마치 쏟아질 것 같은 그런 형국으로 되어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 물의 의미 자체는 여러 가지 눈으로 보여지는 색상이라든지 그런 흐름이라든지 또한 방위에 따라서도 여러 해석이 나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은 궁극적으로 물이 지나칠 경우에는 극심한 우울감이나 외로움을 통해서 정서적인 영향, 그리고 그러한 공간에서 지내게 됐을 때 항상 뭔가 물에 젖은 것처럼 쫙 가라앉는 그러한 육체적인 영향까지 동반이 되기 때문에 이제 노후의 삶을 보내면서도 또한 그 의뢰인분의 남편분께서는 사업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가시고 있기 때문에 사업의 힘을 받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머무는 곳이 평안해야 되는 것이고, 그 집에서는 가급적 새로운 출발을 하시지 마시라라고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 집 근처에 어떤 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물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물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니다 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재물운이 모이지 않는 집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집이 바로 담장이 없는 집인데요. 이것은 옛날 풍수의 고서인 황제택경에서도 나와 있는 거죠. 오허, 즉 가난해지는 5가지 집 중에 한 가지 요소가 담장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주택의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고, 아파트는 어떤 담장의 경계를 두기는 어렵죠. 근데 이거는 집 밖에서도 그렇고 집 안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담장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경계와도 같은 겁니다.
모든 기운들은 서로 맞닿아야 하지만은 그것들이 직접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이 기운이 조화가 되는 원리인 것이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순조롭게 잘 살아갈 수가 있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 만약 집안에서 어떤 공간의 구분들이 잘 두어지지 않는 경우라면은 그 집안의 기운이 순조롭지 못하고 풍수적으로도 나쁜 그런 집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재물운이 모이지 않는 집이다 라고 했을 때 이 집이라는 측면도 있지만은 우리가 항상 염두에 될 것은 뭐죠? 바로 그 집에 사는 사람인 거죠. 아무리 명당인 집에 터도 좋고 구조도 잘 돼 있는 누가 와도 잘 되는 집에 산다라고 해도 그 집안에서 머무는 사람 자체가 아나무인으로서 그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는 못하고 계속해서 해를 끼치고요. 또한 이 집 자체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집안에 좋지 못한 소리, 좋지 못한 향기, 좋지 못한 마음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이 땅으로부터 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명당은 명당에 어울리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도 바로 그러한 차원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좋은 기운들, 좋은 공간하고 인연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씨앗을 던져드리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특히나 남들에게 나쁘게 하는 사람들은 남들로부터 그 원망이 쌓이게 되고 남들의 원망이 곧 그 사람의 운이 되어서 차곡차곡 그 사람의 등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쓴 모든 책들, 모든 강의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운은 언젠가는 쌓이게 되어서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뭐 내 주변에 아무런 막 살아도 잘 살던데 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들과는 달리 자연의 시간은 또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고, 뻔하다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언젠가는 나쁜 짓을 했을 때 벌을 받게 된다는 이 권선징악은 곧 자연의 원리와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 굳이 다른 사람들, 그렇게 함부로 지내는 사람들 뻔 보면서 생각하실 필요 없이 우리는 우리대로의 삶을 잘 살아나가면 되고, 내 집안에 맞게 또한 내가 좋은 공간에 어울리는 격이 높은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공간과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꾸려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집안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곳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은 역시나 집안에서 재물운이 모이지 못하고 빠져나가는 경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의 흐름은 재물의 흐름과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집안에 물이 흘러내리는 곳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 공간들 아마 떠오르실 겁니다. 그곳들을 구석구석 깨끗하게 잘 닦고 혹시 물때가 끼어 있는 건 아닌지, 내가 보지 못해서 관리하지 못한 곳은 없는지를 잘 살피신다면은 집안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좋은 운을 받아 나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전원주택이든 집을 찾을 때든 무조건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그죠? 산이 보인다고 해서 산속으로 가버리면은 큰일 나는 수가 있는 겁니다. 전 이와 관련해서 옛날부터 숲세권에 대해서 항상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일반적인 아파트를 찾을 때뿐만 아니라 각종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그냥 땅, 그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여러분들이 살려고 하는 그 공간 주변에 있는 그 산이 여러분들을 해칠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외곽 지역으로 우리가 잘 정말 좋은 명당터를 찾아서 좋은 집을 짓게 되면은요, 정말 빠르게 소위 말하는 발복을 받게 되고 건강을 회복하게 되고 모든 일이 잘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잘못된 땅을 찾게 되면은요, 그냥 일반적으로 도심에 사는 것보다 더 크게 소위 말하는 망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을 볼 자신이 없다, 그 외곽지로 가고는 싶은데 뭔가 잘 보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그냥 도심 속에서 사는 게 낫다라는 거죠. 전원주택이 절대 나쁘다라는 거 아닙니다. 제대로 모르고 갈 것 같으면은 전원주택 통해서 더 해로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제가 출장을 가서 타운하우스도 감정을 해드렸고 청주에 땅을 가지고 있는 분을 통해서 그곳에 집을 어떻게 지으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감정을 해드리고 구조에 대해서도 자문을 해드렸는데요. 이 의뢰인분들을 보게 되면은요, 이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주택이라든지 외곽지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집안에 어떤 아픈 분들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분들은 이렇게 몸이 아프면은 자연을 통해서 이제 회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아픈 그런 희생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아픈 경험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는 전원주택지라는 그 해답이 오히려 더 큰 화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땅을 보려고 하면은요, 진짜 그냥 전문가를 찾아서 보셔야 되는 거지, 막연하게 뭐 앞에 산 있으니까 다 좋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셨다가 화를 입으신 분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만큼은 그런 화를 입지 않으셨으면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숲세권이라고 해서 무조건 오케이, 절대 그것은 아니다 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 그 이외에 뭐 산에 대해서 오행으로 분류를 한다라든지 방향에 따라서 산의 의미가 어떻다라든지, 또 뭐 여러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산을 동물로서 풀이하기도 하고 이론적으로도 또 다르게 풀이하기도 합니다만은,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 분들이 그걸 보신다라고 해도 삶에 적용하기는 어렵고요. 또한 틀린 이론, 틀린 잘못된 내용들의 확률이 또 매우 높기 때문에 산이라고 하는 건 절대 가볍게 생각을 하고 쉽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보셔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바로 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얼마 전에 그 땅을 감정해드린 그곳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농수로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뭐 여기 수맥이 있는 건 아닐지 여러 가지로 걱정을 하셨는데, 사실 수맥이다라고 하는 것이 물이라고 하는 개념하고 당연히 수, 물 숫자로 해서 엮일 수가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분리가 되는 것도 있고요. 또한 주변에 있는 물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농수로가 있다고 해서 내가 있는 땅에 뭐 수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 의뢰인 같은 경우에도 주변 사람들이 그 옆에 바로 농수로가 있으니까 아, 그 땅 수맥이 있어서 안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시는 분들 참 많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땅이라든지 집이라든지 꼭 의뢰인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꼭 한 번씩 이렇게 말을 던지고 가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 이 풍수라고 하는 거 그냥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해버리고 쉽게 그렇게 남의 삶에 개입을 해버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누군가는 그 얘기를 한번 듣고 나서 평생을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문제는 그 정보가 잘못될 확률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그렇게 맞는 이야기, 그렇게 정말 제대로 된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았으면은 정당한 대가를 받고 전문가로서 활동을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막 이렇게 풀이를 하고 다니는 거, 풍수를 조금이라도 제대로 공부하신 분들은 절대 그렇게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땅을 해석을 하고 이 땅에 대해서 어떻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이것은 탈신공 개천명의 일입니다. 즉 하늘의 공을 빼앗는, 자연의 이치를 거스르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풍수를 통해서 더 잘 살고자 하는 그 행동이 참으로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라는 점, 그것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다시 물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와서 만약 여러분들 딱 전원주택이 있는데 그 앞에 막 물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뭔가 우울한 감정이 들지는 않는지, 물에 압도되지는 않는지, 그리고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이 정말 말 그대로 물이 막 나오는 그런 땅이거나 흙 자체가 푸석푸석한 그런 사토가 아닌지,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조금 판단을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정도로서 물에 대한 것을 판단을 하시면 되지, 무조건 물이 있다고 해서 나쁘다, 혹은 무조건 이렇게 물이 흐르는 것을 보니 시원해서 가까이 있으면 좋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집을 찾는 분들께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를 하시라는 겁니다. 뭐 50대라든지 60대 초반 정도만 돼도 아직 건강하신 분들 여러 가지 활동이라든지 운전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서 외곽지로 가시는 분들도 많기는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도 계속해서 도심에 살았던 사람들, 그리고 만약 어떤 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고가 일어났을 때를 생각을 해서 너무너무너무 어떤 외곽지로 들어가고 꼴짜기로 들어가는 것은 오히려 안정을 보장받기가 어렵다라는 거, 그 점도 한 번쯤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집안에 소중한 사람들이 아팠던 경험이 있거나 혹은 집안에 나이가 드신 분들이 있다면은 아마 제 이야기를 공감을 하실 겁니다. 집안에 그분들만 딸랑 놓고 여러분들이 밖에 외출을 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그 가족에 대해서 신경이 쓰이게 될 겁니다. 혹시 불을 잘못 켜진 않았는지, 물을 엎지르거나 유리를 깨가지고 다치지는 않았는지 계속해서 마음이 쓰이게 될 건데요. 그 소중한 가족에 대해서 마음이 쓰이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언제나 나쁜 일들, 불상사들을 한 번에 들이닥치게 되고 이미 들이닥친 이후에는 후회를 해도 늦는 경우가 거의 100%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심하면 조심할수록 좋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자연으로 가는 것은 좋으나 그 주변에 지인이 있거나 혹은 빠르게 갈 수 있는 병원이 있다라든지 그런 안전에 대한 부분도 함께 생각을 해서 자연으로 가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접하는 그 의뢰인 분들이 저의 가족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컨설팅을 해드린 거고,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풍수에 대해서 조금 어렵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항상 끝에 이야기하시는 게 뭐냐면은, 아유, 그럼 결국 내 마음 편하면 다지 뭐. 뭐 그렇게 복잡하게 따지면서 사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게 더 행복하지 라고 하시는데, 그냥 무방비로 사는 것이 절대 자유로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귀찮고 때로는 수고스럽더라도 준비하면서 지내는 것, 내 인생에 있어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오히려 진정으로 내가 자유롭게 지금의 내 몸을 잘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골짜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골짜기 진짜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골짜기라고 하면은 당연한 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게 우리가 머릿속에 유념해야 되는 게, 저희 마스터님도 늘 이야기하십니다. 복을 짓지 않고요, 나쁘게 살아온 사람들은 아무리 천금 만금이 있어도 좋은 땅 앞에서 눈이 가려져 버린다고 말이죠. 이처럼 이 자연이라는 게 정말로 오묘합니다. 이 같은 땅을 10번, 20번 넘게 본다 하더라도 볼 때마다 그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달라지기가 쉬운 게 우리 일반인들의 판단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리고 골짜기라는 것이 나쁘다라는 그 개념은 있지만은 이게 현장에서 아, 여기가 골짜기 된 곳이네 라고 판단하는 거는 참으로 어렵고, 또 그 순간 그 집터와 인연이 돼가지고 씌어버리면은 그게 나쁜 집터인지 좋은 집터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전에도 아마 한 번쯤 집터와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튼간에 이 골짜기 사이에 지어진 집은 기본적으로 이 골이 지기 때문에 그 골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 그 바람이 바로 집을 치게 됩니다. 이 풍수가 뭐죠? 장풍득수죠.
바람을 가두고 물을 얻는 건데, 바람이 가두어지도록 이렇게 주변 산세라든지 지형이 잘 돼 있는 게 바로 배산임수의 근본 원칙인데, 이 배산임수가 아니라 바로 뒤에서부터든 옆에서부터든 그냥 바람이 이렇게 막 내려치면은 당연히 이렇게 갇혀있는 공간이 아니고 좋은 기운이 내가 사는 공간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골짜기가 무서운 거고, 골짜기에 사는 사람 치고 잘 사는 사람 진짜 보기 힘듭니다. 정말 대가 세가지고 잠깐 이렇게 살다가 머물다가 갈 수는 있겠지만은 여기에 계속해서 머문다? 거의 100이면 100 대부분 다 잘못된 끝을 보시게 됩니다. 그러니 이 골짜기라는 거 한번 주변 잘만 돌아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금방 인식할 수 있게 되니까요. 꼭 잘 판단하셔서 집터라든지 집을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참 또 무서운 겁니다. 가까이에 있는 산인데요. 여기 의뢰인 같은 경우에도 그러셨습니다. 이 남편이 이 집터 바로 앞에 이렇게 산이 딱 이렇게 마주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라고 하는 거죠. 항상 눈만 뜨면은 바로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으니까 정말 좋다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그 우리가 현장을 보지 않고는 어떤 집터라든지 그 집에 대한 부분을 지도로 뭐 이렇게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그 딱 현장에서 보여지는 그 주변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뭐 지도면 다 볼 수 있다, 지도로 무슨 용맥도 찾고 심지어 박사 출신들 교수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 그게 참 답답할 노릇인 거죠. 네. 너무 안타까워서 또 흥분을 하게 됩니다만은 어찌됐건 간에 이 가까이에 있는 산 자체가 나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너무나 내가 살려고 하는 곳을 딱 앞에 버티고 있는 거는 그거는 풍경이 펼쳐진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삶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까이에 있는 산에 너무 꽂혀버리면은 진짜 삶이 막혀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비탈진 땅입니다. 비탈진 땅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주변에 전원주택지 한번 쫙 돌아보게 되면은 거의 100이면 100 비탈진 땅에 지어진 곳들 진짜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안에 걸리지 않는 곳들이 진짜 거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좀 괜찮다 싶으면 골짜기 씌어져 있고, 좀 괜찮다 싶으면 앞에 산이 막혀 있고, 좀 괜찮다 싶으면은 비탈진 곳에 이렇게 쓰러지는 곳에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들을 다 피해서 집터 찾으면 뭐 어떤 집터에 살겠냐라고 하겠지만은, 아니 망해나가는 그런 집터 굳이 찾아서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판단이 들어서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망해가는 딱 그 장애물, 내 인생에서 겪게 될 이 마지막 시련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그때 고집해서 밀고 넘어간다 그러면은 가족들 다 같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사연의 주인공처럼 아내분께서 먼저 적극적으로 이렇게 남편이 뭐라 하든 간에 이렇게 딱 꿰어차가지고 이끌고 가게 되니까 다행히 이제 이 가족은 그런 흉화를 피할 수가 있게 된 건데, 그게 아니다라고 했다면은 정말 말로도 입으로도 담을 수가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비탈진 땅에 있는 곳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면 좋고요. 이 비탈지다 하더라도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이게 비탈진 게 다 나쁜 건 아닌데 어떤 것이 좋으냐면은 이렇게 가다가도 잠깐 또 평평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을 선정을 한다라면은 그래도 비탈진 곳은 아니고 오히려 기운이 멈춰 있는 곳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은데, 또 문제는 뭐냐면은요, 이렇게 언덕진 곳에 이렇게 평평한 곳이 펼쳐진다 한들 주변에 산세가 막아주지 않기 때문에 바람이 사방에서 들이칠 확률이 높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좀 경제적인 여유가 있고 이제 삶을 좀 내 여생을 편안하게 보내고 싶어서, 혹은 도심에서 힘들었던 그 각박한 인생을 보상받고 싶어서 괜히 시골 산속으로 들어가고 전원주택 짓게 되면은 너무나 힘들게 되는 경우들을 진짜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굳이 유튜브를 통해서는 이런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는 잘 안 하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꼭 도움이 되어야겠다, 좀 많은 사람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